구조원리를 보는 히브리 문법 원전독해편 창세기 17장 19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ויאמר אלוהים אבל שרה אשתך יולדת לך בן וקראת את שמו יצחק והקימותי את בריתי איתו לברית עולם לזרעו אחרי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스마엘로 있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이 ויאמר 와 연속부 칼 완료, 미완료, 미완료 이것도 했으니까 미완료. 3인칭 남성 단수 אמר say say 누가 엘로힘께서 얘기하셨죠? אבל 이건 확실히 이런 뜻입니다. 참으로 확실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아니라라고 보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는 뜻이랬는데 사실은 확실하다 이 뒤에 게 의역을 했죠. 아니라, 아니라가 아니고 이스마엘로 있게 해주십시오 라니까 확실히 사라에게 애가 있다, 아들이 있다 이 말을 지금 하는데 우리말은 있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이스마엘로 있게 해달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이걸 지금 아니라로 번역했죠. 완전 의역했죠. 문장의 앞을 생각해서 우리식으로 사라가 이시카 원래 이게 이사죠. 이사 여자, 이사 여자. 근데 여긴 아내죠. 뭐라면 너의 이게 해가 타오로 바뀌었죠. 이게 너의 여자 인 사라겠죠. 너의 여자고 사라. 사라가 확실히 사라가 지금 히브리어는 이스마엘의 관계가 아니라 사라에게 아들이 있다는 걸 더 강조하는 표현이니까 이렇게 썼죠. 확실히 아들이 사라에게 있다는 거지. 이스마엘로 있게 해달라는 아브라함의 그 말보다 사라에게 아들이 있다는 것을 더 확실하게 지금 표현하죠. 열레드 이게 원래 ילד 낳다잖아요. 원래 코텔이거든. 칼 분사 여성 단수거든요. 원래 이게 <clears throat> 원래 요래 있으면 콜, 펠에 아가 요래 붙어야 돼요. 요래 여성명사. 그러면 얘가 이렇게 줄어들 거 아닙니까? 이렇게. 요래 돼야 되는데, 콜레데트. 콜레데트 이거는 시적으로 쓰는데, 여성 단수를. 원래는 요겁니다, 요거. 여성명사 표시됐는데, 해가 또 요 타우로 바뀌었죠? 콜레데트. 분사. 나타. 너의 아내인 사라가, 이게 분사는 뭡니까? 임박한 미래. 곧 있다. 이제 현재처럼 쓰지. 낳는다 이거죠, 이제. 르카. 에게지요. 너에게. 너를 위하여. 뭐를? 아들을. 정관수 없죠. 그냥 아들을 낳아요. 아들이란 것을 낳아요. 딸을 낳는 게 아들을 낳는다고. 너를 위하여. 너에게 아들을 낳는다. 내 아내, 아니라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이거 낳으리니 미래였는데 임박한 미래니까 곧 있다 이거죠. 이제 1년이 걸리네요. 놀라됐. 낳는다. 그리고 이거와 연습 칼 아니니까 T가 붙었지 완료이네. 칼 완료. 2인칭 남성 단수제 타가 2인칭 남성 단수. 카라 부르다. 콜이죠. 이름을 부르는 거죠. 그런데 와우 연습법에 완료니까 미완료라니까 너는 부를 것이다. 에트 뭐뭐설 그의 이름. 그의 이름 어떻게 해? 이츠학으로 부르는 이츠학. 그리고 여기 이제 끝났다. 좀 쉬어라 이거죠. 이게 짜크 동사잖아요. 지난 시간에 했는데 원래는 이 톨 올라가야 되죠. 이 톨은. 근데 명사라면 내려왔죠. 끝이기도 하고. 있자. 지지난 시간에 아들 낳는다 그러니까 사라라고 하면 아브라함 놓으니까 아브라함이 임폴 얼굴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웃었죠. 그때 이짝 했잖아요. 이 짜크가 웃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아, 이제 이게 웃다잖아요, 웃다. PL형, 아주 웃으면 사람 놀리는 거죠. 이스마엘이 이제 그 잔치 때 이삭이 태어나서 잔치를 할 때 이스마엘이 아주 웃었죠. PL형, 그 희롱하여 이러지. 희롱 많이 웃는 거. 너무 웃었다. 근데 웃는 게 뭐 그리 심한 죄라고. 그때 웃었다는 게 동생을 조롱, 희롱이라고 되는데 그 동생 보고 굉장히 많이 웃었는 거 아닙니까? 아, 그 어린이 동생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 그걸로 희롱한다고 이스마엘은 나쁘고 이삭은 옳다고 하니까 자꾸 그래 번역하는 건데 아주 즐거워했는 것 같은데 저는.
그 부부산에 일하는 그 어떤 왕이 창너머로 이래 볼 때, 그 아브라함이 가서 아비멜렉입니까? 창으로 이래 보니까 사라하고 <clears throat> 아브라함하고 아주 사이가 좋잖아요. 그때 이자가 하잖아요. 서로 좋아서 막 웃는 거죠. 그 PL형을 쓰거든요. 이게 웃다야. 그런데 그 이름을 웃다라 해. 아브라함이 웃었어. 엎드리고 놀래가 어이가 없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뭐라고 부르라고요? 이자학으로 하래. 이자혹인데 원래 명사형으로 되죠. 이름이 명사형이 되죠. 웃음으로 하래. 이게 웃음. 자, 이 나중에 사라가 아들을 낳고 이자학, 티자 그러죠. 그 여자가 웃어요. 티자. 그 여자가 웃음이라. 그렇게 우리 번역했죠. 이때 웃음은 비웃음 아니에요, 이게. 참나, 하나님도 참 제정신이십니까? <laughs> 표현이 이상. 아, 그거 말이 됩니까? 나도 들었고 나이 들었고 사라도 늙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경수가 끊겼는데 여자의 갈 길을 다 가버렸는데 갈 길에서 멀어져 버렸는데 갈 길을 못 가는데 비웃음이죠. <laughs> 하는 비웃음이란 꼭 비웃다기보다 의의가 없는 거지. 그죠? 의의 없는 웃음이지. 에이, 말도 안 됩니다. 이 말은요. 맞죠, 이게? 웃음 앞에 아니다는 거지. 웃음이 아니라 <laughs> 참 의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비웃음이죠. 하나님을 뭐 어떻게 무시했다는 게 아니라 의의가 없는 웃음을 웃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네 애들을 낳는데 네 웃었지? 걔 이름이 웃으다. 웃음이다. 웃었지? 그게 네 아들의 이름이 웃음이야. 그게 이름이 된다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죠. 참 하나님 뒤끝 있으시죠. 아브라함 웃었어. 의의가 없어 웃는 걸 가지고 그래, 네 아들 이름이 의의 없는 웃음이다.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죠. 아브라함은 이름을 불러봤을 거예요. 이삭 이름을. 부르려고 하니까 얼마나 자신이 상황이 너무 뻔하잖아요. 아들을 주는 건 늘 자기가 웃었잖아요. 의의가 없어 웃었는 거잖아. 허허. 그걸 우리로 말하면 허허야. 애 이름을 허허로 지어. 허허. 허이참. 이름을 허이참으로 지어. 그래 허이참 허허 하고 이름을 부를 수 있었겠어요? 자기 자신이 어떤 걸 너무 잘 아는데 평생을 못 불렀을 겁니다. 사람이라면. 그냥 아들이라 그랬겠죠. 아들 그렇죠. 허허 허이참 하지 못했을 겁니다. 왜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을까요? 하나님은? 제가 뒤끝 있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브라함을 철두철미하게 이끌어내시는 거죠. 수준을. 아들 이름을 이렇게 허허로 짓기까지 해서 아브라함 하여금 리멤버, 자카를 기억하게 하는 거죠.
이 신명기에 보면 각하를 가는 작가 기억하라. 아들 이름에, 그 귀한 아들 이름에 허허를 지어버렸어요. 웃음을. 이츠학. 철두철미하게 아브라함을 기억하게 하는 거다. 신명기가 기억의 신학이라 그러거든. 너희들 늘 잊지 말고 잊지 말고 기억하라. 기억하라. 아브라함을 이렇게 기억하게 만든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을 대할 때마다, 아들을 볼 때마다 자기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행하셨잖아요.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행하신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바치러 올라갑니다. 이삭을 바치라 그랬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간섭을 하고 아브라함 하여금 시청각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또 아브라함을 완전하게 내 앞에 완전하라 그러잖아요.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내시는 게 모리아산에 올라가는 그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그 장면입니다. 그 결과가 그렇게 나타났죠. 바치자가 아니라 바칠 수밖에 없는 아브라함으로 만들어내신 하나님이라고요. 그리고 또 말씀하시죠. 연속 해가 있으니까 T가 있죠. 히필 완료 1인칭 공성단수입니다. T. 이게 쿰 동사잖아요. 일어나다. 핵김은 약김이잖아요. 핵김은 약김이잖아요. 히필, 히필. 완료, 미완료. 핵김은 약김인데 핵김 줄어들었죠. 이게 세와리 합성미 후원 미치니까 세와로 들어진 핵김. 이렇게 안 입고 줄여들는 게 이게 붙었으니까 줄어들었다고. 원래 줄이면 안 되는데도 줄였어요. 그리고 여기 모음 하나 추가했어요. 헤키모티를 했어요. 오늘 헤킴 끝내고 티, 헤킴티, 헤키티 이래 헤키모트 이제 조금 더 길었어. 이거 줄인 대신에 이게 순장모음 이가 헤킴, 순장모음 이가 이를 줄어드는 거예요. 헤키모트. 일어나다잖아요. 일어나다. 일어나게 시킬 것이다. 내가 히필이잖아요. 일어나게 시킬 것이다.
내가 일어나게 시킬 것이다. 세운다. 이죠. 내가 세운다. 내가 세운다. 하나님 당신께서. 무엇을 בריתי 나의 언약을. 나의 언약을 내가 세워. 오, איתו, 그와 함께. 그와 함께. 누굽니까? 그가 이츠학이잖아요. 내가 이츠학과 함께 나의 언약을 세운다. 어떤 언약으로? 레. 원래 이거 레니까 요래 있을 때 세와 두 개 못 쓰니까 소리나는 거예요. 줄였대. 이게. 이때는 로로 해야 되겠죠? 언약이죠. 이거 둘 다 명사니까 이거는 연경으로 봐야 되겠대요. 영원이잖아요. 영원의 언약으로 영원한 언약으로 세운다고. 아브라함하고도 그렇게 세운다 그러죠. 언약을 맺잖아요. 영원한 언약. 또 그 아들과도 내가 언약을 맺는다고. 이어진다고. 후손까지. 분명하게 너는 아들을 낳아. 사라가 너를 위해서 내게. 그 이름은 또 네가 웃었지. 허허라. 그 아들 이름 허허로 해. 난 절대로 못 잊는다. 이 아들을 보면. 니는 웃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아들을 줬다. 나의 전능함을 너에게 드러냈어. 네가 어떻게 감히 있겠냐. 그러죠. 네. 에게죠. 그의잖아. 그의 짜라가 씨잖아. 그의 씨에게. 아하르 뭐 후예잖아요. 꼭 복수처럼 해요. 이것도 그의. 그의 후에 그의 씨죠. 그의 후에 있는 그의 씨니까 그의 후손에게죠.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언약으로 있을 것이다. 이거 동사 없습니다. 이런 언약으로, 영원한 언약으로 세워져. 그와 그 언약을 세웠는데 그 언약을 영원한 언약으로 세우죠. 왜? 그와 그의 후손에게. 그 이삭과 언약을 세우는 영원한 언약. 이삭과 원래 그의 후손에게도 계속 세우는 언약. 그 아브라함의 아들 허허 이츠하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시죠. 언약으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스마엘과 이삭은 왜 이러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을 언약을 세워서 그렇게 하시겠다는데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스마엘은 서자로서 결국 저쪽 나중에 예루살렘에서 하늘의 예루살렘, 이삭이고 땅의 예루살렘은 이스마엘로 비웃고자 하죠. 히브리서에 있습니까? 순간적으로 기억이 안 나네. 하나님께서 그래 하시겠다 해서 그것을 진행시킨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금 언약을 세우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가 허허라고 웃었던 그 아들로 말미암아도 영원한 언약이 그 후손들로 통하여 있도록 내가 세우겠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음엔 또 이스마엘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떠나 올라가시죠. 예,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